음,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지아입니다. 오늘은 한강변 팔당대교변의 덕소 한강변에서 비바미 어싱 신발의 어싱 효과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회장님께서 직접 하시겠습니다. 자, 어싱 양말을 신고 그리고 어싱 깔창, 어, 이건 어싱 깔창이 아니라 저희 비바미 깔창입니다. 노멀한 거예요. 양말을 신고 깔창을 끼고 어, 어싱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자, 파란불이 들어오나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야외용 테스트기로 파란불이 들어오는 것이 보이시죠? 이, 이처럼 그 저희 비바미 어싱 신발은 깔창을 끼고 양말을 신고 해도 비바미 어싱이 되고 있음을 증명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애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파란불이 반짝반짝합니다. 여러분의 건강도 파란불이 켜집니다. 감, 감사합니다.